도착해서 내리려다 휘청거리죠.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여행 왔어요. 오랜만에 부산여행이라 설레임 한가득. 마스크가 너무 답답해요. 코로나. 멀뚱멀뚱 카메라랑 눈싸움하는 중. <laughs> 택시 타고 이모네로 고고!
이번 정류장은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다음은 송도공영주차장입니다. 안전을 위하여 승하차 시 휴대전화 사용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송도 해수욕장 도착! 파도 소리 들으며 힐링하세요. 이날 너무 더웠어요. 여름엔 아이스 커피. 갑자기 생각나서 불렀지롱. 공사 소리랑 바람 소리 오지노, 지리노.
해수욕장이지롱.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바다 봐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파도 왜 안 오나?
이곳은 송도 구름 산책로입니다. 걷다 보면 바닥이 뚫려 있어요. 무섭. 바닷가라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갑자기 이 노래가 떠오르네요. 흔들리는 바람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날이 너무 더워 산책 후 잠깐 쉬었다 집으로 갔어요. 집에서 조금 쉬었다 좀 이따 사진관 갑니다. 이곳은 사진관 근처 소품샵 마벨미뇽입니다. 요즘 다시 향초에 빠져 향초들 구경했지용. 사진관 도착! 들어갑니다. 이곳은 부산 서면에 있는 무드로그 사진관입니다. 다양한 배경색들이 있어 좋았어요. 두둥! 증명사진 나왔지용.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에이포 크기 사진도 한 장 뽑았어요. 이곳은 서면에 있는 돈투커피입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카페더라고요. 저는 아메리카노와 돌멩이를 주문했어요. 이 돌멩이의 정체는 바로 화이트 초콜릿. 신기하죠? 다음날 다녀온 국밥 맛집 마산식당. 저는 돼지국밥과 수육정식 주문했어요. 제가 먹어본 국밥 중 가장 맑고 진했어요.
진짜 맛집 인정. 다 먹었지롱. 고사오빠 믿음의 식사 감사합니다. 이곳은 대신동 카페 제이레브. 리본 취향 저격. 디저트들이 너무 다 맛있어 보였어요. 라은이는 디저트를 좋아해. 아인슈페너와 아메리카노 주문했어요. 아인슈페너 달달하니 맛있었어요. 물론 아메리카노도요. 원두가 쓰지 않아서 좋았어요. 커피 맛이 좋아 스콘도 주문했어요. 스콘이 너무 달지 않아 엄마가 좋아하셨어요. 스콘 안에 버터와 딸기잼이 있어 심심하지 않았어요. 맛집 인정. 부산하면 해운대, 해운대에도 다녀왔어요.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해운대 해성막창. 처음 먹어보는 곱창전골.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손님이 많아 일찍 가셔야 돼요. 마지막 밤 더베이 백일 야경도 너무 예뻤어요. 사박 오일 동안 즐거운 부산 여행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